어, 이번 영상에서는 익스포넨셜 펑션의 딜리버티브 구하는 방법에 대한 개념 익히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아 익스포넨셜 펑션을 디퍼런시에이션 하는 방법. 이거를 공부하는 거죠. 아, 여기에 익스포넨셜 펑션 y equals fx equals a to the power of x 가 있어요. 이게 익스포넌셜 펑션이죠. 즉, 인디펜던트 배리어블 X가 익스포넌트 자리에 있죠. 이럴 때 A를 베이스라고 하는데, 요 베이스 A에 대한 리미테이션이 있죠. 즉, A는 0보다 크고, 포지티브고, 1은 아닌. 이런 제한 조건이 있어요. 요거에 대한 이유는 우리가 익스포넌셜 익스포넌셜 펑션에 대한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 이 e x p o n e n t a l function a to the power of x의 d e l i e r t i v e y' f'x는 이거는 어떻게 될 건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e x p o n e n 의 d e l i 브 e r 모르니까 우선은 이거를 first p r 에 의해서 d i f f e r e 을 해야 되겠어요. 우리 first principles에 의한 differentiation 이것도 어, 공부했지요? 어, 다른 영상에서 자, 그럼 이거를 differentiate 하는데 by first principles에 의해서 요거의 derivative를 구할 거예요. 그럼 y 또는 f x는 요게퍼스트프린시플블 포뮬라가 리미트 h 어프로치즈 제로 h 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 x 라고 배웠죠? 이게 퍼스트프린시플의 포뮬라예요. 그러면은 여기에다 이제 요거를 갖다 넣면 으 되죠. 이퀄스 f x 가익스포네이션함수 요거니까. 펑션 노테이션을 써서 리미트 h 어프로치스 제로 h 분의 이에 인풋의 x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우리 인풋도 x h가 들어가면은 어, 어, a에 x plus h 이렇게 되죠. a to the power of x plus h f x가 a to the power of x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거 이퀄스 리미트 h 어프로치 제로 h 분의 여러분들 어, 인데, 에, 인덱스로 지식을 이용해서 요거를 a to the power of x times a to the power of h 이렇게 에, 분리해서 쓸수 있죠 마이너스 a to the power of x 이퀄스 리미트 h approach e s 0 h분의 요 텀과 요 텀에서 a to the power of x가 common fact 하니 요거를 take a bracket에서 factorizing 하면 a to the power of h-1 요렇게 되죠. 자 그럼 요기에서 h가 0으로 점점점점 가까이 가는거죠. 이러니 a to the power of x는 h하고 상관없는 constant에요. 그럼 이거를 리미트 바깥으로 어, 끄집어내서 리미트에 곱해주면 되죠. 우리 Limit p r 에서 배웠어요. 그러면 h분의 a to the power of h-1 이렇게 되는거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에서 어와 e x p o n e n t 의 d e l i v 요거는 이렇게 에, 된다는 것을 알수 있는데 여기에서요 l i m 값을 Evaluate 해야 되겠어요. 그죠? 자, 이 값을 Evaluate 하기 위해서 여기다 어, 다시 갖다 써봅시다. Limit 어, H approach 0 H분의 AH-1의 값이 뭐가 될 건가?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한 다음에 여기 갖다 넣어서 A to the power of X 곱하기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죠? 이 결과를 갖다 쓰면 되죠? 자, 그러면 요, limit, 어, 어, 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선은 요, numerator a h 1을 t라고 합시다. let, 요거를 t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a to the power of h는, 아, 1 더하기 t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h 는 여러분들 로그리즘 지식을 이용해서 h 는 인덱스니까 인덱스는 로그 l o g 해서쓸수 있죠. 그러 o 까 로그 베이스가 a 의1 t h m t 되죠. 이게 로 g a r i t h m C. l o 이 a r i t h m C. Logarithm C. l o 데피니션에 의해서 인덱스에 있는 h는 로그 a 1 플러스 t 그죠. 우리 로아리즘 영상에서 자세히 배웠어요. 자그 다음에 h가 제로에 어프로치하면 그러면 h가 0에 가까우면 a to the power of 0은 1이니까 1 빼기 1에서 t 역시 어프로치 제로에 어프로치하는 거죠. 이거이면 이거예요. H에 0을 갖다 놓으면 요게 1이고 1 빼기 1은 0이니까 이해됐죠? 자 그럼 요 리미트 값을 다시 씁시다. 리미트 H 어프로치 0 H분의 A to the power of H-1 이퀄 리미트 H가 0으로 어프로치 한다는건 T가 0으로 어프로치 한다는거하고 똑같고 h, H가 h 아까 요 H가 요거라고 했죠? 그러 그러니까 로그 a 의 베이스를 a 로한1 더하기 t 이거죠 분의 a h 마이너스 거를 t 라고 놨죠 t 그래서 요 리미트에서 h 를다 t 로 바꿔놨어요 이해됐죠 자 그러면은 equals equals limit 어, t approaches z 이 프랙션을 이 프랙션을 one over log a 일 플러스 t over t 라고 바꿔놔도 되죠. 그죠? 여러분들 일반 엘리브라 지식을 이용한 바로 이해돼요. 즉, 컴플렉스 프랙션 지식을 이용하면 이게 바로 이해될 거고. 자, 그러면은 equals. 요 리미트 t up로 g 제로 one over t 분의 1이니 t 분의 1 이렇게 쓸수 있고 log a의 1 플러스 t 또 바로 이해되죠 이 q u a l s 아, limit t up로 g 제로 이거는 1 오버 여러분들 로그아르이스음 프로퍼티 지식이 있으면 요거를 log a에 1 플러스 t에 에, 에, to the power of 1 over t 이렇게 쓰는 거 어렵지 않을 거예요. 이게 이 엔티로가리즘의 어, 파워로 다시 올라갔어요. 됐죠? 자 그러면은 이거를 또 어, 리미트 지식을 이용해서 이거좀더 다시 쓰면 리미트 t approach 0 1 그죠? 그 다음 또 리미트 t approach 0 l o a에 1 플러스 t에 to the p 1 o v t. 이렇게 리미트 프로퍼티를 uh, uh, 써서 uh, n u m e r a 와 d e n o m i 에 각각 리미트를 붙였어요. 그러면 요 n u m e r a t t하고 상관없는 c o n s t 1이 될 거고 1 o v 어, limit 어프로 p r o a 0 요거에 여러분들 로가리슴 지식을 요, 이용해서 요걸 change of base 에 의해서 어, base를 어, 일러넘버 2로 표현하면은 리미트는 요걸 그대로 썼고 요거는 어, ln 2분, 에, ln a분의 그죠 베이스를 유일로 뭐 2로 쓴 거예요? 내추럴 로그리즘을 쓴 거예요? 그러면 ln a분의 ln 1 플러스 t 투더 파워 오브 1/t 이렇게 쓴 거예요. 즉 로그리즘의 체인 제오브 베이스 룰을 쓴 거죠. 아, 유일로 넘어 뭐 2를 베이스로 해서요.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거를 또다시 쓰면은 1 over 아 어, 요거를 limit 성질을 이용해서 numerator와 denominator에 각각의 limit를 붙입시다. limit t가 approach e zero, ln 1 plus t의 to the power of 1 over t over limit t approach e zero, ln a 됐죠 자 그러면 equals 1 over 요게 어, 요거는 t 하고 상관 없으니까 ln a 가 되는 거죠 ln a 그 다음에 요거는 아, limit t 가 0으로 가면서 approach 하면서 ln 한번 더 쓰는 거예요1 플러스 t 에 1 over T. 됐죠? 자, 그럼 이거는 1 over 요거를 리미트를 LN 리미트를 여기다 써도 되죠? T approach is 0 1 plus T의 to the power of 1 over T LNA 여기까지 쫓아왔죠? 그럼 이게 1 over LN 요게 뭘까요? 요게 유일러 넘버 e의 데피니션이죠. 그죠? 우리 어, 리미트 리비 지티드라는 그런 영상에서 우리 어, 유일러 넘버 2에 대한 데피니션을 했어요. 이게 바로 유일러 넘버 2가 되는 거예요. 요게. 그죠? 오버 ln a 그러면은 요게 1 오버 ln e가 1이잖아요. 1 o e r ln a. 그래서 이게 바로 ln a가 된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요 값은 요 값은 ln a가 된다는 거고 이게 ln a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uh, Exponential function y equals a to the power of x uh, 면은 그거의 딜리버티브는 a to the p f x는 그대로 내려오는 그대로 된다는 걸알수 있고 곱하기 ln 요거의 베이스의 내추럴 로거리즘 ln a로 곱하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익스포넨셜 펑션은 오리지널 펑션과 그거의 딜리버티브가 똑같은 형태며 단지 딜리버티브의 ln 그 베이스 값을 곱해준다는 거 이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 exponential function y equals 3 uh, to the power of x라는 exponential function 있을 때 그거에 d e l i b e r i v e y'은 이걸 그대로 갖다 쓰고 곱하기 ln 요 베이스 3이죠? 3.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해 됐습니까? 자, 우리가 앞서서, uh, exponential function y equals fx equals a to the power of x. 즉, a는 0보다 크고 1은 아닌데, 그거에 d e r i b e r a t i v e y' f'x는 a to the power of x 곱하기 ln a라는 거, 이거를 알았죠? 자 그러면 익스 p o n e 펑션 중에서 아주 그, 어, 특수한 그런 베이스를 가진 익스포넨셜 e n t 이 있죠. 그죠? 그게 y equals fx equals e to the power of x라는 거예요. 즉 베이스가 아, 유일러 넘버 2로 되어 있는 이런 e x p o n e n 이 i a l t n 이 우리가 더이럴 아, e 아, x p o n e n t function 이라고 하죠. 그죠? 요, natural 이라는 말을 어, 어, 붙여요. 그러면 이거의 딜리버티브는 어떻게 될 건가? 즉 y' f'x 이거라 아, exponential f u n c t i e to the power of x는 그대로 갖다 쓰고 곱하기 ln 이 베이스 e를 갖다 쓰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ln e가 1이 되는 거 알잖아요. 우리 로가리즘에서 배웠죠. 그러니 이게 결국은 e to the power of x. 그래서 우리가 natural exponential function은 원래 function과 그거의 d e 버 i 브가 a t i v e 똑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해됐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써머리를 해 봅시다 in summary 에, exponential function y equals fx equals a to the power of x면은 그거에 delivery y prime f prime x는 그대로 a to the power of x가 되고 곱하기 ln a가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natural exponential function uller number e to the power of x면은 그거에 d e l i b e t i v 은 그대로 e to the power of x가 된다는 거. 요게 우리 exponential function에 대한 deliberativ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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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mmary a 는 거죠. 여러분들 다 이해 됐죠? 자, 그래서 어, 지금까지 우리가 exponential function을 어, 어떻게 디퍼렌시에이션하는지에 대한 이론 공부를 했습니다. 아 이거에 대한 문제풀이 영상이 따로 있으니까 이런 기본 컨셉을 어, 갖추고서 그 여러 가지 익스포네셜 펑션에 대한 디퍼렌시에이션하는좀더 어, 어려운 문제 이것들을 어, 풀어보면은 지금 배웠던 컨셉을 확실히 자기 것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